요즘은 정권 교체 해보려고 절박한 마음으로 여기저기 다니다 보니까 부산에 오는 것도 특별한 일처럼 돼버렸는데 제 마음은 항상 부산에 있습니다. 부산 사랑합니다. 여러분도 사랑하시죠? 저 문재인도 사랑하십니까? 이명박 박근혜 정권 들어서 다시 수도권 규제 완화하면서 국가균형발전 정책, 지방분권 정책을 폐기하다시피 했거든. 최고 지도자의 의지, 국정 철학, 그리고 그 정부의 강력한 국가균형발전 정책, 지방분권 정책, 이것이 우리 부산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근본적인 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.
30만 명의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다.
또 32조 같으면 연봉 3,200만 원짜리 일자리 100만 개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돈이에요. 이 4대강 사업을 밀어붙였던 어떤 정치 세력, 부안해동했던 그 많은 전문가들, 이런 분들에 대해서 제대로 이렇게 좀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떤 법적 책임, 두 가지 트랙으로 우리 위안부 문제를 비롯한 과거사 문제에 관한 협의는 별도로 노력하고 또 한일 관계를 보다 미래지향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노력은 또 별도로 해나가는 존재해 왔습니다. 정말 문화예술, 그다음 저 체육 분야는 정부는 지원하되 간섭하지 않는 그런 정책이 꼭 필요합니다.
차를 타고 막 도착을 했습니다.
과반수를 넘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개혁을 위해서, 적폐청산을 위해서 야 3당 간의 소연정, 저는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서 자유한국당까지 함께하는 대연정은 그것은 적폐청산이든 개혁이든 불가능하게 만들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입장입니다.